바르세유에서 북서쪽으로 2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 아르리다. 믿을 수 없을 만큼 푸른 하늘과 유황빛의 태양이 사람을 취하게 한다는 도시의 시청 앞 광장엔 유난히 많은 단체 여행자들을 찾아볼 수 있다. 바로 이곳이 고흐가 사랑한 마을이기 때문이다. 에스파스 반 고흐를 찾았다. 들어서자 반 고흐의 그 어떤 그림의 한 장면인 듯 형형색색의 꽃들이 가득한 정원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다. 이곳은 반고흐가 고갱과의 갈등으로 자신의 귀를 자른 후 정신적 치료를 위해 지냈던 아를 시립 병원이다. 현재는 문화센터로 쓰이고 있지만 당시의 모습 그대로 복원을 해놨다고 한다. 덕분에 당시 이곳에서 그림을 그렸던 반고흐의 시선을 그대로 느껴볼 수 있다. 여기에서 마주하는 풍경들, 첫눈엔 아름답지만 왠지 시간이 지날수록 쓸쓸함이 밀려온다. 고갱과의 갈등, 병마와의 싸움, 사람들의 냉대에도 250여 점의 그림을 남긴 기운의 화가 고흐가 자꾸 떠오르기 때문이 아닐까. <목소리> Parce qu'on est venu spécialement, parce qu'on connaît la, la peinture qu'il a fait ici, et évidemment le naturel, c'est magnifique. Euh, C'était un peintre fantastique, tout le monde le sait, et ça fait du bien de venir ici et de voir que tout est dans, dans enfin, presque tout est dans le signe de, de Van Gogh.